인천광역시에 위치한 한 농장.
가인이. 아니. 송가인. 송가인을 무진장 좋아하는 매니아가 만들어서.
가인이여라.
너무 예쁘다.
진짜 예쁘지. 어머, 향도 너무 좋아.
오, 진짜 너무 예쁘다.
이거 봤어? 이게 500만 원 정도.
종류에 따라 가격대도 천차만별인 다육식물을 재배 중인 농부가 있습니다.
짠짠짠짠짠. 아이고 멋지죠? 끝내주죠? 예쁘죠? 요 아이는 레드벨로 홍등이고 청사초로 대비 아르케 연지곤 퓨베센스. 제가 다 만들어서 제 농장에서 만든 아이들 출하합니다. <laughs> 아이고.
혜란 씨의 못 말리는 다육식물 사랑 덕분에 영상을 찍어 올리는 일은 일과의 필수 코스가 됐습니다.
바로.
아이고 참.
<laughs>
돈 벌어서 맨날 물건만 사요, 물건만. 내가 흑사장 아니에요, 흑사장.
많은 일은 또 당신이 해주니까 내가 이 농장을 운영하지.
해주는 건 아나 봐요.
아이, 그거 말고. 어머, 그래. 잘하네.
똥이 다육이한테 좋으니까.
영양이 많아요?
네.
아.
참. 아유, 잘 자라라. 뿌리 빨리 내려라, 요 녀석들. 그래야 시집 보내지. <laughs>
취미로 시작한 농사로 연매출 4억 원. 혜란 씨의 비결 들어보실래요?